사화상 서정주 에비는 종이었다. 밤이 깊어도 오지 않았다. 바뿌리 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 한줄서 있을 뿐이었다. 오에는 달을 두고. 쌀구가꼭 하나만 먹고 싶다하였으나 흙으로 완벽한 호로불 밑에 손톱이 까만 에미의 아들 가보년이라든가 바다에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왜 할아버지의 순 많은 머리털과 그 커다란 눈이 나는 닮았다 한다. 스물세 해 동안 나를 키운 건바란이 바람이다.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 어떤 이는 내 눈에서 죄인을 입고 가고, 떠니는 내 입에서 천치를 읽고 가나 나는 아무것도 미우치지않을란다 찬란히 튀어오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의 이슬에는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있어 펴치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늘어뜨린 병든 숲에 마냥 헐떡거리며 나는